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미국 언론에서 이 한국 영화는 전 세계 최고의 액션 사극 영화다 극찬하는 K영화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과거를 배경으로 한 전쟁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무사, 장군, 지도자들은 누구 하나 빼놓지 않고 임전무퇴하며 최후를 맞이했을 때는 일고이연하지 않고 절개를 보이며 장렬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내란이나 반란을 일으킨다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는 게 맞습니다. 결국 서울의 봄의 대사처럼 성공하면 혁명이고 실패하면 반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란을 일으켜 실패했다면 반역이 되고 그 반역을 저지른 반역자는 장렬하게 목숨을 잃는 것이 맞고 이 반역자를 따르는 무리들 또한 처형을 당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것은 반만년 우리의 역사에서 무수하게 일어난 일이고 앞으로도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황당하게도 전세계 선진국이라 불리는 나라에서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내란 수계는 채상병 특검과 김건희 특검 그리고 명태균 게이트가 터지면서 그야말로 박근혜의 최후처럼 분위기는 이어졌고 지지율도 10%대로 떨어지면서 그야말로 사면초가 궁지에 몰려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의 선택은 친위 쿠데타였고 역사상 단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다던 100% 확률의 그 친위 쿠데타를 운이 없게도 실패했습니다. 결국 그는 반란수괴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기소되었고 내란 혐의로 탄핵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정말 운이 없어서 내란에 실패했을까요? 운이 없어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목숨을 걸 만큼의 명분과 의지가 없었기 때문에 실패한 것입니다. 그가 내세운 명분은 부정선거와 야당의 입법 폭주 단 두 가지였습니다. 우리나라 구구일배를 빼고는 어떤 국민도 이 명분으로 내란을 일으켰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는 앞으로는 구구일배들이 가장 좋아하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우리나라 모든 국민은 자신과 부인이 저지른 불법적인 일을 덮고자 내란을 일으켰다는 것을 삼척 동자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내란을 일으키고 토벌대가 나타나자 자신의 관저에 숨어 농성전을 벌이다 체포되고 구속되었습니다. 딱 과거 도적대가 관군에 쫓겨 산성에 들어가 버티기를 하는 것과 똑같은 짓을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는 토벌대에 잡혀 구속되었지만 그의 내란 잔당들이 여전히 남아서 여기저기 방화를 하고 폭동을 일으키며 국지전을 벌이고 있고 여론 조작을 하며 국민들의 눈과 귀를 속이는 심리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것은 그와 공범인 내란에 가담했지만 토벌되지 않은 대통령실과 내란의 힘을 제외한 머리 나쁜 극우일베들이 그들의 선동에 당해 자기 인생을 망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법원을 습격해 폭동을 일으킨 극우일베들은 무거운 형벌이 대기하고 있고 내란 수괴가 형이 확정되면 지금 선동되어서 여기저기 댓글로 내란을 선동하고 다니는 뇌가 없는 극우일베들도 최소한 내란 선전 선동죄가 3년 이상 유죄인데도 자신들이 지금 정의로운 전사인 양 계속 선동을 하며 범죄를 저지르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죄는 공소시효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들은 지금 영원히 피해 다닐 수 없는 범죄를 저지르면서 자신들이 영웅이라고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내란 수괴나 내란에 가담하고 또 선전선동하는 모든 세력들을 절대 선처와 사면 없이 끝까지 발본색원해야 우리나라의 미래가 바로 선다고 생각이 됩니다. 극우 일베 세력들은 우리나라가 앞으로 달려 나아가려고 하면 매국짓을 하며 계속 대한민국의 발목을 잡아왔습니다. 과거 10년 전만 해도 야동이나 보며 창피해서 일베라고 말도 못하던 세력이 이제는 떳떳하게 일베라고 자랑하며 당당하게 매국짓을 하고 다닙니다. 이들이 청소되지 않는 한 우리 사회의 미래는 없습니다. 각설하고 24년 된 우리나라 무협 영화를 미국 언론에서 조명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우리가 홍콩 액션 영화에 열광했던 것은 화려한 액션 안무 때문입니다. 그 어떤 액션 영화보다 능수능란한 와이어 액션을 사용하여 진짜 무술을 하면 저렇게 날아다닐 수 있구나 착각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그 누구도 중국이 만든 액션 영화에 과거처럼 열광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90년대 액션이나 2024년 지금의 중국 무협 액션은 그대로입니다. 똑같이 와이어 액션을 이용하고 이제는 너무나 과도한 CG를 사용하여 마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도 납니다. 그래서 요즘은 마동석의 실전 액션, 현실 복싱 액션에 더 열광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2001년에 나온 영화가 그 당시 유행했던 와이어 액션을 사용하지 않고 멋진 액션을 보여주면서 지금도 극찬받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 당시 이 영화를 본 관객들은 두 부류로 나뉠 것입니다. 홍콩 액션에 익숙해서 그것을 기대했던 시청자는 실망했을 것이고 현실 액션과 스토리를 좋아하는 시청자는 열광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영화는 엄청난 마니아들이 있고 그 현실 액션에 엄지척을 주는 서양 시청자들도 많습니다. 이 영화를 보고 견자단은 현실적인 액션에 더 치중했다고 할 정도로 극찬을 했고 미국의 거장 올리버 스톤 감독은 무사를 보고 감동해서 활 쏘는 장면을 알렉산더에 많이 참고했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일단 이 영화의 리뷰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퍼블릭 에너미가 과장 광고를 믿지 말라고 간청하는 것을 무시하고 저는 이베이에서 모든 지역의 무사 DVD 철자가 틀린 목록을 뒤져서 싸게 인쇄된 불법 복제본에 40달러 이상을 청구하지 않는 딜러를 찾았고, 그래서 저는 모든 소동이 무엇인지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떨면서 원본 무사 DVD에 15달러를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주 후에 DVD를 받았고 무사가 광신도들이 말한 만큼 정말 훌륭했는지 보고 싶어서 설레었습니다. 저는 패딩 처리된 봉투를 뜯어내고 플라스틱 상자를 꺼내서 다음과 같이 읽었습니다. 무사 역대 최고의 비디오 Forever 역대급 영화. 좋아, 진짜가 아닐 거야. 아마도 나는 히트한 한국 영화의 지하 압축 불법 복제를 전문으로 하는 형편없는 철자법의 멍청한 범죄 조직의 주머니를 채웠을 거야. 이렇게 반신반의했습니다. 어쨌거나 가장 중요한 건 디스크가 작동한다는 거였어요. 와이드스크린, 선명한 화질, 훌륭한 사운드, 제가 지금까지 쓴 돈 중 가장 좋은 15달러입니다. 평생 본 750편이 넘는 영화 중에서 이 매혹적인 영화보다 더 즐거움을 준 영화는 거의 없습니다. 제가 본 영화 중 최고이자 가장 감동적인 영화 중 하나이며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영화로는 쉰들러 리스트, 브레이브 하트, 라스트 모히칸, 플래툰, 쓰리 킹즈, 더 킬러, 펄프 픽션이 있습니다. 무사는 그만큼 좋습니다. 무사를 30분 정도 본 후 제가 본 영화 중 가장 좋은 영화 중 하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안성기의 캐릭터인 궁수 대정이 활과 날카로운 화살만 가지고 황무지 언덕을 영웅적으로 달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저는 척추에 오한이 스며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한 장면에서 이렇게 감동을 받은 마지막 순간은 스필버그의 걸작 라이언 일병 구하기의 열광적인 오프닝 몇 분이었습니다. 비슷하게 감동적이고 위엄있게 촬영된 장면이 많이 이어집니다. 물론 고도로 숙련된 전사들과 거대한 군대의 싸움은 이전에도 수없이 있었지만 이렇게 감정적으로 충만하고 아름답게 촬영되고 훌륭하게 안무되고 설득력 있게 연기된 적은 없었습니다. 캐스트부터 전투 장면, 촬영, 음악, 매력적인 줄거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여기서는 효과적입니다. 무사는 간단히 말해 아시아 대륙에서 제작된 최고의 영화입니다. 기억에 남는 장면과 연기로 가득 찬 무사는 모든 면에서 전반적인 수준의 품질을 나타냅니다. 극적이고 역동적이며 청각적이고 시각적이며 현대 영화가 따라올 수 없는 수준입니다.
서사시 영화에 관심이 있다면 오래된 것이든 새로운 것이든 아시아 영화든 그렇지 않든 브레이브하트, 스파르타쿠스든 뭐든 무사는 가능한 가장 높은 추천 중에 하나. 다음은 무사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저는 몇 년 전 DVD로 본 이 영화를 정말 좋아했고 2022년에도 다시 봤습니다. 모든 배우들이 훌륭하고 그녀는 사랑스럽고 특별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극적인 결말은 나의 마음의 모든 것을 망칩니다. 훌륭한 영화, 많은 액션, 감정으로 가득 차 있고 캐릭터는 항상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으며 줄거리는 흥미롭고 매우 좋습니다. 배우들은 전투 장면과 감정적 측면 모두에서 매우 훌륭합니다. 아름다운 줄거리와 같이 명예, 헌신에 대한 훌륭한 메시지를 담은 훌륭한 서사 영화입니다. 훌륭하고 아주 좋은 싸움, 그리고 캐릭터들이 죽을 때마다 감동을 주는 그런 영화. 훌륭한 역사 영화인 이 영화는 액션 시퀀스가 완벽한 것이 특징이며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모든 면에서 뛰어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 중 하나인데 아쉽게도 9.11 사태 이후로 별로 주목받지 못했어요. 한국의 최고 중 하나, 무사. 이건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식 액션 스릴러 영화 중 하나입니다. 이 영화를 몇 번이나 봤는지 셀 수가 없어요. 출연진이 강력했어요. 스토리가 매우 강렬하고 감정적이었어요. 감독의 연출이 훌륭했어요. 제작진 전체에게 축하를 전합니다. 훌륭한 작품이에요. 이 영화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3위 안에 듭니다. 수없이 봤고 물론 다시 볼 겁니다. 처음 나왔을 때 TV에서 보고 반해버렸어요. 몇 년 후에 완전히 잊어버렸고 실제로 와호장룡을 찾으려고 하다가 우연히 다시 발견했어요. 얼마나 대단한지 잊고 있었어요. 그리고 배우진을 더 잘 알게 되면 다시 돌아가서 보는 것도 정말 재밌어요. 국적을 불문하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본 최고의 검영화 중 하나입니다. 매우 높은 예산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시리즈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놀라운 사운드 트랙입니다. 이것은 한류의 초기와 주연 배우들의 경력을 시작하는데 도움이 된 고전입니다. 약 10년 전에 제가 한국인들의 재능을 막 발견했을 때 본 최초의 한국 영화 중 하나였으며 그들은 그 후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스타들로 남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 영화를 추천할까요? 답은 예입니다. 불을 끄고 뇌를 끄고 피자 또는 팝콘과 함께 레드와인 한 병을 마시세요. 긴장을 풀고 즐기세요. 액션 장면, 우리는 온갖 종류의 전투, 결투, 소규모 전투, 많은 전략, 많은 피를 볼 수 있고 모든 것이 상당히 믿을만 합니다. 여기에는 와이어 액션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좋지만 이 영화의 가장 큰 장점은 캐릭터와 그들 사이의 관계입니다. 이 리뷰를 너무 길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 이 영화에서는 모든 캐릭터, 마지막 무작위 상인까지 모든 캐릭터를 살아있게 하는 훌륭한 캐스트가 있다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화를 본다면 아마 꽤 오랫동안 머릿속에 생생하게 남을 테니까요. 정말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한국 영화이지만 중국 황제의 납치된 딸을 연기하는 중국의 유명 여배우 장쯔이를 활용한 영화입니다. 이것은 명예와 희생, 압도적인 역경을 극복하는 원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의 전사들은 몽골군의 더 큰 군대와 싸워야 합니다. 손자병법 글에서 볼 수 있는 것과 다르지 않는 전술과 전략을 사용합니다. 전투 장면이 없었다면 어떤 서사시도 완성되지 않을 것이고 무사에는 꽤 많은 장면이 있습니다. 이 모든 장면은 비천마와 같은 홍콩 스타일이 아니라 완전히 실제 스타일로 놀랍도록 안무되고 촬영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아름다운 영화이며 액션은 서사시적이며 때로는 시적이기도 합니다. 이 영화는 사막과 황무지를 배경으로 한 아시아 서부극을 주제로 했지만 김성수 감독과 그의 팀 덕분에 반복적인 풍경이 느껴진 적은 없었습니다. 아시아 영화의 우수성을 적극 추천합니다. 무사는 제가 본 한국 영화 중 가장 놀라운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공연의 무게감이 중요합니다. 전투 장면은 역사적인 할리우드 서사시보다 낫습니다. 잔인한 액션은 모든 멋진 캐릭터 개발에 큰 대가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는 지금도 마니아층이 엄청납니다. 혹시 그 당시 홍콩 영화에 취해서 이 영화의 현실 액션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면 다시 보면 또 다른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묵직한 서사시 같은 액션 사극이 더 많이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